자, 가조건에 의해서 fx를 뭐라고 잡을 수 있냐면요. K 최고차항 계수 모르고요. 근이 x 0이랑 2니까 이렇게 잡을 수 있죠. 그쵸? 그러면 kx에 x-2 마이너스 6에 x-2는 0. 이거의 실근의 개수가 하나인데 x-가 공통인수로 보이니까 x-를 묶고 생각을 해주면은 kx-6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실근이 x는 2가 하나 딱 보이죠. 대놓고 보이죠. 그쵸? 그럼 여기서는 실근이 k분의 6이 나올 텐데, 그쵸? 얘가 0 되는 거니까 x가 k분의 6일 텐데, 그러면 실근의 개수 하나라니까 지금 얘가 뭐일 수밖에 없어. 얘가 얘도 2, 얘도 2여야겠죠. 그쵸? 그러니까 얘도 2고 얘도 2여야 돼서 중근이 돼서 실근의 개수가 하나여야 되잖아요. 그쵸? 왜냐면 2차 방정식인데 2차 방정식은 실근의 개수가 하나가 되려면 중근이 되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아니면 물론 그냥 전개한 다음에 판별식대로 돼요. 어쨌든 이걸로 k가 3이 나와요. 그럼 여기가 3이 이렇게 나오고요. 근데 이제 f의 x가 마이너스 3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런 경우에는 진짜 합성을 하는 게 아니라요. 얘를 치환하는 거예요. 얘를 별로 fx를 이제 별로 치환을 해주시면은 f의 별이 마이너스 3이 되죠. 그쵸? 자, 그러면은 3별에 별 마이너스 2, 얘가 마이너스 3이고요. 그럼 3 나눠주면 1이고, 그럼 별제곱 마이너스 2별 플러스 1이 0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인수분해주면 별이 1 나올 거예요. 별이 1 나온다는 말은 fx가 1이라는 거고, 그쵸? 그러면 또 얘가 1이라는 거고, 그러면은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은 0. 결국 이거의 모든 실근을 모두 곱한 거, 다 서로 다른 실근을 모두 곱한 거. 그럼 근과 계수의 합을 통해서 모든 실근의 곱이니까 이것분의 이거죠. 그쵸? 그래서 1번 하고 이렇게 나오는 그런 문제예요. 치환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합성함수에서 치환해서 보는 거. 진짜 합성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